천연자원의 보고, 축복의 땅, 아마존. 오백 년 이상을 자라는 아마존 숲 천장의 나무. 사백이십 일 동안 성장하는 열매한 스물네 개의 씨앗. 셀레늄의 보고이자 아마존의 보물인 브라질 너츠를 소개합니다. 아마존 원주민들의 수백 년 식량 중 하나이자 힘의 원천이며 인위적 재배가 어려운 귀한 존재인 브라질 너츠는 아마존의 오랜 건강 비결입니다. 브라질 너츠 하면 셀레늄, 기적의 영양소 셀레늄에 주목하십시오. 인체 필수 미네랄 중 하나이자 항산화 성분인 셀레늄. 비교 불가의 셀레늄 함량을 확인하세요. 하루 한 알로 항산화 성분 셀레늄의 일일 권장 섭취량을 충족합니다. 견과류 전문 기업인 세움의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에브리데이 너츠. 세움이 직수입, 선별관리, 포장까지 원스톱으로 거품은 줄이고 품질은 높였습니다. 산소와 수분을 차단하는 알루미늄 지퍼백에 담아 가공하지 않은 백 퍼센트 자연 그대로. 자연에서 온 프리미엄 에브리데이 브라질 너츠. 셀레늄, 우리 몸에 필요한 삼 대 필수 미네랄 중 하나이자 세계보건기구 유엔 식량농업기구가 필수 영양소로 지정하였습니다. 체내 합성이 불가능해 반드시 필요한 필수 미네랄 중 하나인 셀레늄, 꼭 음식으로만 섭취해야 하는 항산화 성분 슈퍼 미네랄입니다. 브라질 너츠 하면 셀레늄. 미 농무부 유에스디에이 자료 셀레늄 함량 일 위로 이 위부터 구 위를 합쳐도 그보다 높은 셀레늄 함유량. 참치의 약 오십삼 배, 키노아의 약 이백이십오 배, 마늘의 약 삼천팔백삼십사 배, 브로콜리의 약 사천칠백구십이 배를 가지며 마그네슘은 콩의 약 열일곱 배, 호두의 이 점 삼오 배, 브로콜리의 약 열다섯 배, 칼슘은 굴의 약 세 배, 계란의 약 일 점 사 배를 가지며 무려 오십여 종의 영양소까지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 몸의 필수 미네랄을 하루 한 알로 챙긴다. 에브리데이 브라질 나츠.
A C K C and M.